이강인, 이십삼, 파리 생제르맹, 은 자신을 의심하는 시선을 완화시키고 있다. 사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 한국 시간에 개최된 이천이십삼 트로페 대 샹피옹 프랑스 슈퍼컵에서 이강인은 툴루즈와의 결승에서 활약하여 팀의 이 영 승리를 이끌었다. 피에스지는 이 경기에서 통산 열두 번째 슈퍼컵 우승을 차지했으며 트로페 대 샹피옹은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일과 프랑스 쿠프 드 프랑스 에프에이컵 우승팀 간의 대결로 트로피 주인공을 결정하는 대회입니다. 이강인은 풀타임 출전하며 이 경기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경기 초반 삼 분에 이강인은 뎀벨레의 정확한 크로스를 받아들여 왼발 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로써 피에스지는 여유롭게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또한 이강인은 전반 사십사 분에 터진 추가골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내었습니다. 역습 상황에서 공을 소유한 이강인은 빠르게 왼쪽으로 공을 전달하고 받은 바르콜라가 음바페에게 패스한 후 음바페는 수비수를 제치고 골을 넣었습니다. 경기 후 겟 football 프렌치 뉴스는 솔직히 엔리케 감독의 선수 선택에 대한 의문은 있었다. 하지만 그는 이강인을 이선에 워렌 자이르 에머리, 비티냐와 함께 배치했다며 이강인은 경기 시작부터 득점포를 가동했다. 이번 성과로 그는 자신감을 더 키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브래들리 바르콜라와 함께 윙에서 빠르고 깔끔한 플레이를 펼치곤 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매체는 한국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으며 이강인이 팀에서 잠시 이탈하는 동안 파리 사람들이 대표팀 차출로 인한 고통을 겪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날 결승전에 출전하지 않고 클린스만호 합류를 잠시 미뤘던 이강인은 현지 시간으로 오는 십이일 카타르에서 열리는 아시안컵 결승을 노리는 한국 축구 대표팀의 전지훈련에 지난 삼 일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에서 합류했습니다. 이강인은 오일 합류 예정입니다. 이강인은 최근에 물음표를 받았지만 이를 경기력으로 승화시키며 자신에 대한 의심을 하나둘씩 걷어내고 있습니다. 전달에는 혹평을 받았지만 그 이후의 경기에서 그 평가를 경기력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 도르트문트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는 비티냐, 워렌 자이르 에머리와 함께 선발 출전했으나 후반 이십삼 분에 교체되며 냉정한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강인은 절묘한 발재간과 감각적인 패스로 득점 기회를 만들려고 노력했지만 특히 전반 십육 분의 결정적인 찬스에서 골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침투 후 콜로 무아니의 패스를 받아 슈팅을 했지만 공은 골문을 살짝 빗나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강인은 후반전에 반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후반 사 분에 왼발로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지만 무효로 돌아갔고 후반 십오 분에는 공을 잡은 후 힘을 주고 전방으로 패스를 시도했으나 힘이 과하게 들어간 탓에 동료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강인의 발끝에서 떠난 공은 선수들을 뛰어넘어 그라운드를 벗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강인은 후반 이십삼 분에 마누엘 우가르테와 교체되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평점 전문 사이트 폼몹은 이강인에게 육 점 오 점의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약 육십팔 분간의 출전 동안 이강인은 볼터치 오십삼 회, 패스 성공률 팔십이 퍼센트, 이십삼 이십팔을 기록했습니다. 슈팅 시도는 삼 회, 박스 내 터치는 사 회, 공격 지역 패스는 팔 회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기회 창출은 영 회이며 빅 찬스 미스 일 회, 크로스 성공률은 이십오 퍼센트, 일월 사일에 그쳤습니다. 이강인은 후반전의 판도를 뒤집지 못했습니다. 후반 사 분에 왼발로 중거리 슈팅을 했지만 실패로 끝났고 후반 십오 분에는 공을 잡은 후 힘을 가득 담아 전방으로 패스를 시도했으나 힘이 너무 세서 동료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강인의 발끝에서 떠난 공은 쇄도하는 선수들을 한참 지나 그라운드 바깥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결국 이강인은 후반 이십삼 분에 마누엘 우가르테와 교체되며 경기를 먼저 마쳤습니다. 경기 종료 후 평점 전문 사이트 폼몹은 이강인에게 육 점 오 점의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약 육십팔 분 동안 뛴 이강인은 볼터치 오십삼 회, 패스 성공률 팔십이 퍼센트, 이십삼 이십팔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슈팅은 삼 회, 박스 내 터치는 사 회, 공격 지역 패스는 팔 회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기회 창출은 영 회이며 빅 찬스 미스 일 회, 크로스 성공률은 이십오 퍼센트, 일월 사일에 그쳤습니다. 이강인의 육 점 오 점은 이날 선발로 출전한 피에스지 선수 열한 명 중에서 뒤에서 두 번째로 낮은 점수입니다. 이강인보다 낮은 점수를 받은 선수로는 오른쪽 풀백으로 출전한 하키미가 있습니다. 하키미는 오 점 칠 점을 받았습니다. 프랑스 매체 구십 미넛도 이강인에게 평점 삼 점, 낮은 점수를 주며 실망스러운 퍼포먼스였다. 도르트문트전에서 모든 기회를 놓쳤다. 기술이 뛰어난 선수지만 공 전달 과정에서 종종 실수를 범했다. 실망스러운 활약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육 일 후 이강인은 프랑스 파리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에프씨 메스와의 이공이삼 이공이사 프랑스 리그 일 십칠 라운드 홈경기에서 시즌 이 호 도움을 기록하며 팀을 삼 일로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측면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영영이던 후반 사 분에 택배 크로스로 도움을 작렬하며 비티냐의 선제골을 돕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비난에 동요하지 않고 오히려 훌륭한 활약을 보이며 의문부호를 거두었습니다.